한국의 중앙에서 세계의 중앙으로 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홍보대사 중앙사랑 이십육 기 회장 윤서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지의 새로운 빛을 몰고 오다 명지대학교 홍보대사 새빛몰이 회장 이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캠퍼스 투어라든지 입시 설명회 그리고 수시 정시 박람회 같은 이런 공식적인 행사들에서 학생들에게 안내하고 그리고 상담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취재팀, 에스엔에스팀, 학생교류팀, 회장단, 캠퍼스 투어팀, 영상팀 이렇게 여섯 가지 팀으로 네, 나누어져서 부럽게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유, 앙랑님들? 그게 어떤 단어예요?
중앙사랑을 줄여서 앙랑이라고 부르는데 귀엽게 사용하고 있어요.
뭐 있어요?
회의할 때나 그리고 회의록에 올릴 때 몰이가 맡았다라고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요. 새빛몰이의 특징은 독립적이고 자주적으로 운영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서열을 가리지 않고 승인을 받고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사회생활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요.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자랑하고 있다는 게 한 십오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제가 스물세 살 때 떨어진 건 다 그런 이유가 아니었나.
새빛몰이도 질 수 없죠. 이번 기수 선발할 때 열두 명 뽑았는데 이백 명이 지원했어요.
전혀 압박 면접은 사실 아니고요. 가장 최초로 생긴 건물이 어딘지 아느냐, 중앙대학교의 자랑이 뭐라고 생각하냐, 저와 같은 한 명 한 명이 다 자랑인 것 같다 이렇게 말해서 하고 싶은 이유가 너무 확실했던 것 같아요. 중앙사랑이 멋있어 보였고 그래서 하고 싶었다라는 기본적인 게 확실해서 면접 때 약간 그런 게 보였던 것 같거든요.
홍보대사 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약간 이런 성향이세요. 저는 이미 홍보대사로서의 마음가짐을 다 맞춰서 그런, 그런 생각을 안 했습니다.
맞아요.
그런 스탠다드지 않을까.
네.
제가 준비한 것보다 저를 많이 못 보여줬다고 생각을 했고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나가서 막춤을 췄어요. 저는 지독한 몸치인데 어, 제가 제일 못하는 걸 열심히 했을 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경영경제대학 축제 엠씨를 두 번 정도 봤었어요. 네, 첫 대사가 알코올 홀릭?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막 이런 걸 했었어요. 면접 그 서류에 썼더라고요, 제가.
친구들이 아무래도 당당하고 뭔가 열정 있고 패기 넘치는 모습을 가진 친구들이 그게 보이게 하는 거지, 그 친구들이 예뻐서 선발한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외모가 중요했다면 연극영화과 학생들을 뽑아서 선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기수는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친구들이 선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상처를 주는 것 같아요. 홍보대사를 하는 친구들한테 열정을 가지고 학교가 좋아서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기를 꺾는 경우에는 조금 많이 상처를 받는 편이에요.
사실 취업에 도움이 아예 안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런 취업만을 목적으로 하고 이 활동을 하면 본인 스스로 얻는 게 분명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별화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과 비슷한 느낌이라면 선발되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면접 대기실에서 다른 친구들이 앉아있을 때 혼자서 일어나서 자기가 준비한 거를 외우는 그런 모션을 보여준다든지 그런 모든 과정들이 그 친구의 디테일이고 자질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중앙사랑에 만약에 지원을 하겠다는 학우들이 있다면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내가 다른 사람과 뭔가 부딪혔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내 주장을 굽히고 녹아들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중앙사랑. 중앙사랑의 열두 명은 가족 같은 구성으로 항상 협력하는 모습으로 일을 진행해 나갑니다. 열두 명은 십이 빼기 일은 영이라는 자세로 항상 모든 일에 협력하고 같이 도우며 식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중앙대인이시라면 꼭 중앙사랑에 지원하시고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